하나님께 주신 말씀 함께 받들도록 합니다. 이사야 43장 18절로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1020쪽에 있습니다. 주보에는 19절까지인데 21절까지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로 21절 받듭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신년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던 중 이제 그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키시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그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어야 할 그 백성들에게 오늘 주시는 메시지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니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해요. 자, 우리는 지난 한 해 뭐 다사다난했다라고 늘 통상적으로 말을 합니다마는 은혜 가운데 한 해를 보내고 새로움과 기대가 함께하는 2026년도를 출발해서 첫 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참 지난 한 해를 이렇게 한번 뒤돌아보게 되면 그야말로 만감이 교차되지요. 때론 잘한 일도 있었고 아쉬운 일도 또한 있었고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고 후회하는 일들도 반드시 있습니다.
조금만 참을 걸, 조금 더 사랑할 걸이라고 지난날의 삶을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면 후회스러운 일들이 분명 우리에게 없지 않아 있음을 우리 모두가 고백하게 되지요. 그래서 늘 되뇌이는 말이 그렇습니다. 올해는 좀 잘해야 되겠다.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후회와 함께 새로운 각오를 다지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이 세상을 함께 공유하고 살아가는 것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혜요, 은혜요, 축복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일을 때로는 후회하기도 하고요, 과거 일을 자랑하기도 하고요. 또 미래에 대한 어떤 두려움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미래에 대해서 새로운 꿈을 꾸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나버린 과거가 회복되어지고 미래의 새로운 일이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이라고 하는 현실을 잘 살아야만 그 모든 것은 만회되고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실패한 과거에 연연한다고 해서 오늘이 달라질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과거의 성공을 안고 있다고 해서 오늘의 실패가 만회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오늘이란 시간은 우리에게 참 복된 시간이고, 오늘이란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라고 하는 것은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다고 해도 이거는 지나친 말이 아닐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아니고 여러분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한때 제가 다 보진 못했습니다마는 그 우리나라에 회자됐던 유명한 드라마 중에 하나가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가 있죠. 이것이 백상예술대상을 받았는데 그 주연 배우가 김혜자 배우입니다. 이분이 그 수상 소감을 남긴 것이 아주 많은 국민들에게 감동을 줘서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참 많이 회자되고 떠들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분이 그 수상 소감을 밝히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 하지만 그래도 살아서 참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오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한 가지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그랬어요. 실패한 과거에 붙잡혀 있지 말고 불안한 미래 때문에 오늘의 아름다움을 망치지 마라. 오늘을 힘있게 살아가라. 어떻게? 눈이 부시게. 그랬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이 말씀이 이 말씀과 좀 이렇게 좀 연결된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린 지난 한 해 내 스스로 잘 살았어 하는 시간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게 살지 말았어야 했어라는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앞에 내 시간을 바라보면서 기대에 부푼 여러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걸 어떻게 해야 하지라고 걱정하는 분들도 없잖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후회한다고 해서 회복되는 것도 아니고 걱정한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단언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면 지나버린 과거가 회복되어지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힘찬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원한다면 2026년도를 여러분들의 해로 만들고 2026년도를 누가 뭐라고 해도 믿음으로 멋지게 살아내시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하나님을 등지고 불순종하고 우상숭배를 하며 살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뒤로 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마지막 항복하게 되고 70년간 모진 고난과 고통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 과거의 실패를 안고 그들은 전혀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들 스스로는 회복될 기미도 해방될 어떠한 여력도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럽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성경에 이렇게 여기에 좀 부딪히는 성경이 한 곳이 있어요. 신명기 4장 32절에 보면요. 이제 광야의 삶을 다 청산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야 할 신세대들에게 모세가 이런 메시지를 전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신명기 4장 32절로 말씀을 보면요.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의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말씀에서 무슨 차이점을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바벨론에서 해방받아야 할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전에 어떻게 하셨는가 이거 생각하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런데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 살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네가 태어나기 전에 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면서 여기까지 인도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고하여 보라 그럽니다. 여기 상고하여 보라는 것은 아주 깊이 되짚어 보라. 예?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런 일을 누가 행하셨는지, 그 결과를 어떻게 만드신 것인지 하나님의 은혜를 세밀하게 살펴보라 그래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같은 하나님께서 같은 민족에게 어떤 때에는 지난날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을 기억하라고 하시는가 하면 오늘은 그것 기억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저는 2026년도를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바벨론을 해방시키려고 하셨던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어볼 것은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는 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셨을까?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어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신앙의 기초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셨고 이렇게 구원하셔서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광야길을 헤어짐 없이 부족함 없이 굶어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으니 그 하나님의 은혜를 신앙의 기초로 삼고 그 은혜를 가슴에 새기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라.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일을 상고하여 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벨론에서 해방되어야 할 이 민족에게는 왜 하나님이 지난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는가? 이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뒤로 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주어지는 말씀에다가 주어를 두어야 되는데요, 내가 새 일을 행하리리. 이 말씀은 뭐냐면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킬 그 하나님의 은혜와 방법은 예전 일과 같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구원할 새 일에 대한 구원의 기대를 가지라는 말씀으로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말고 새 일을 행할 나에게 기대를 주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잘 받아서 해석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이 바벨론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 주시는 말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완전히 지워버려라, 무시해버려, 이것이 아니라 그 일은 이미 너희들이 신앙의 기초로 삼았으니 거기다 놔두고 앞으로 너희들이 어떻게 해방될 것인가에 대한 기대는 과거에 있던 하나님의 은혜처럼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새로운 일로 너희들을 해방시키실 것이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 신월동교회는 1985년 아주 어린 나이 31살 된 어떤 젊은 목사 하나를 신월동이 어딘 줄도 모르는 곳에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보내셨고 아무도 없는 곳에 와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보내셨고 부족한 종을 붙잡아서 40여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큰 때를 이루게 하셨고 오늘에 이를 수 있도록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 교회에다가 만들어 주셨습니다. 불러주셨고 여러분들이 성전 건축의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임했든지 우리는 이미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 연말 이제 새로운 목사님으로 모시기로 5년이란 시간을 두고 후임으로 청빙을 허락했고, 이제 5년 후 5년 동안 우리는 인수인계를 잘하면서 저는 이 강단에서 물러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신월동교회가 개척되어서 여기까지 오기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의 방편은 우리의 신앙의 기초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앞으로 가는 모든 일은 지난날 같은 방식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새로운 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정리해 본다면, 왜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해방시킬 유다 백성들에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가? 누구나 과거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밖에 없는데 왜 그거를 기억하지 말라고 했는가? 여러분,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의 은혜에 갇히게 되면 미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우리는 이런 과거의 말을 잘합니다. 옛날이 참 좋았지. 그때는 참 열심히 있었어. 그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참 컸어. 그런데 지금은 예전 같지 않아. 이 말을 합니다. 저도 합니다. 목사님들도 만나면 합니다. 85년도, 80년대는 그때는 개척할 때는 참 좋았어. 성도들도 열심도 좋았고 다 목사님 열정이 있었어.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과거의 은혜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뭐냐면 과거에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소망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한국의 70% 되는 교회들이 후임 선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안 합니다. 우리 노회도 70명에 가까운 목사님들이 계시고 50교회가 가까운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임을 선정해서 교회를 물려줄 수 있는 교회가 5교회 안에 박였어요. 나머지는 다 그 목사님들 대해서 교회를 폐쇄해야 된다는 이 두려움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과거의 은혜에 갇혀 있기 때문이다. 내가 과거의 은혜에 갇혀 있으면요, 두 번째로 와지는 것이 과거의 방식에다 하나님을 딱 묶어놓습니다. 과거의 환경이 이랬는데 그때는 이렇게 역사하셨어. 그런데 지금은 환경이 달라졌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 안 하실 거야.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 백성들에게 옛날 일을 생각지도 하지 말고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옛날의 방식에 묶여 있지 마라, 옛날의 사고에 묶여 있지 마라, 바로 그 말입니다. 옛날의 은혜에 묶여 있게 되면 새 일에 대한 기대가 없어지기 때문에. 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고백합니다. 우리가 예전 일에 묶여 있지 않는다면, 예전 환경에 묶여 있지 않는다면 우리 신월동교회는 하나님이 반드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입니다. 예전만 해. 예전에 그 열심은 다 없어. 예전에 나도 참 열심히 했는데, 성령 충만했는데, 어째 했는데, 근데 지금은 안 그래, 안 돼라고 하고 거기에 갇혀 있으면 나는 그 모습 가지고 끝납니다. 예전에 있었던 그 열심과 그 사랑과 그 열정을 다시 한번 새롭게 회복하려고 하는 새 일에 대한 기대가, 새 일에 대한 소망이 내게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그 새 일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옛날의 은혜에 묶여 있지 마라. 옛날의 방식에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방식이 바벨론에서 출애굽시킬 때 방식과 똑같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어떻게 해방시키셨습니까? 그곳에서 태어난 모세를 하나님이 선택해서 모세와 함께 들어가셔서 10가지 재앙을 퍼부으면서 그 백성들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요, 그 시간이 지난 후에 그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할 때는 환경이 그렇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환경과 확실히 다른 환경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로서는 옛날에 애굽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방시키셨는데 지금은 환경이 그렇지 않아. 하나님 그렇게 역사 못 하실 거야. 모세 같은 지도자가 없어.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해요. 너희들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켰던 하나님의 은혜와 방식에 매이지 마라. 따라합시다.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어떻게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셨습니까? 막강한 바벨론, 그때는 어느 나라든지 그 나라를 부술 나라가 없었습니다. 70년간 포로 생활하는 유다 백성들은 거기에서 자력으로 구원받을 길도 희망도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페르시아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하나님께서 부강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왕을 고레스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고레스가 페르시아 제국을 딱 건설하면서 바벨론을 딱 치는데 바벨론이 메대와 파사로 딱 나눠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레스 왕에다 딱 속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 고레스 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3차에 걸쳐서 해방시켜서 고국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신년 메시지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신월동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 개인과 가정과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요. 그 새 일이 무엇인가요? 여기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그러십니다. 이건 일종의 감탄사이자 명령어입니다. 보라, 내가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개인에, 여러분들의 교회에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그 새 일은 무엇입니까? 구원과 회복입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2026년도부터 새롭게 회복시키실 것이다. 새롭게 구원시키실 것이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이 오늘 신년 메시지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받으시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일이 어떤 일입니까? 오늘 주신 말씀 보십시오. 이사야 43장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억됐으면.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여러분, 이 두 가지 축복이 우리 교회의 은혜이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개인의 축복된 말씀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광야의 길을 내시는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광야에서는 방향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어디가 동쪽인지 어디 서쪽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광야에 빠지면요, 스스로 살아남기가 힘들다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뭐라요? 광야에 길을 내시겠다라고 말입니다. 예, 막혀있는 상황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겠다. 방향을 잃은 백성에게 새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 인간의 능력으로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어찌해야 될런지 아무래도 방법이 없고 방향이 없으십니까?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하나님에게 의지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광야에 길을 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일터에 길을 내실 것이고 방향을 설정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길을 내셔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부흥의 역사를 만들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막에 물을 내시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막에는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막에 강을 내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절망과 멸망 속에 새로운 회복을 부어주시겠다. 불가능한 곳을 풍성하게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불가능한 것, 안 된다고 하는 곳에 하나님은 된다는 것으로 바꿔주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이 사막에 물을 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현장에 넘쳐나시고 여러분들의 믿음의 현장에 넘쳐나셔서 2026년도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개인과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요, 오늘 주신 말씀 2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으십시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2026년도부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으로 만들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새 일을 행하셔서 여러분을 멸망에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절망에서 소망의 길로 인도하시고, 실패에서 성공의 길로 인도하시고, 막힌 곳에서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것이 되고 우리 교회가 돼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새 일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로 우뚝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신령한 은혜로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시고 왜 그렇게 우리를 선택하셔 자녀 삼아주셨는가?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들이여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입고 구원의 반열에서 오늘을 멋지게 살아내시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이 과거에 묶여서, 과거의 은혜에 묶여서, 과거의 방법에 묶여서 오늘을 살지 마십시오. 분명 하나님은 어제와 같지 않은 오늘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의 가정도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셔서 여러분들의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않는 멋진 26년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